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2월 27일 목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35절까지입니다. 본문은 세례 요한과 관련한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바로 배우고 바로 믿어야 함과 하나님의 은혜의 빛 아래 나아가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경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바로 배우고 바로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8절 19절에 보시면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매라고 하였습니다. 누가복음 7장 앞부분까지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말씀을 전하시며 여러 이적들을 베푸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적 베품은 실로 놀라운 것들이었습니다. 불치의 병자들이 눈앞에서 치유함을 받아 일어서고 죽어가던 자도 말씀으로 살리시고 또 죽은 자도 말씀으로 살리는 어마어마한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그 이야기들은 아마도 사람들의 입과 귀를 타고 세례 요한의 귀에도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세례 요한은 요단강에서 예수님을 오실 메시아라고 증거한 이후에 헤롯 왕의 잘못까지 책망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감옥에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소문을 들은 세례 요한은 그의 제자 두 사람을 예수님께 보내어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라고 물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던진 이 질문을 보면 그는 예수님이 메시아이신지에 대해 확신하지 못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왜 확신하지 못했겠습니까? 그것은 그가 잘못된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세례 요한은 다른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정치적 메시아로 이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시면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는 로마를 물리치고 정치적으로 자유와 해방을 가져다 주실 것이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오셔서 행하시는 바는 그런 것과는 전혀 관계없는 일만 하고 계셨습니다. 더구나 메시아를 위해 그의 길을 예비하다 감옥에 갇힌 세례 요한과 같은 자에게 예수님은 관심도 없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으로서는 예수님이 메시아이신지에 대해 100% 확신하지 못했고, 그래서 제자들을 보내어 오실 메시아가 맞으신지 확인했던 것입니다. 본문 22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구약 이사야 35장과 42장에 기록된 오실 메시아가 와서 행할 기적과 복음 전파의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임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죽은 자가 살아나며 라는 것은 이사야서에 나타나지 않는 내용입니다. 그 말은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에 대한 내용보다 더 능가하는 이적을 베푸시는 분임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본문 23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는 자란 그릇된 메시아관을 가지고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이들은 왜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행하시는 사역이 자기 기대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오시면 이 세상에서 당하는 모든 고난과 아픔과 압제를 다 물리치실 것이라 기대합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믿으면 이 세상에 복을 주시는 분으로만 이해하는 분들은 예수님으로 인해 걸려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자들은 예수님으로 인해 영원한 생명과 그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믿고 따르고 고백하려면 내 생각과 기대와 다른 여러 방해물들을 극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날마다 힘써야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기록된 그리스도를 배우고 자신의 삶과 생각과 기대를 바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를 늘 배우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섬기며 따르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의 은혜의 빛 아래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24절 이하에 보시면 예수님은 요한이 보낸 자들이 떠난 후 세례 요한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흔들리는 갈대처럼 의지가 약한 사람이 아니라 자신에게 주어진 사역을 훌륭하게 수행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25절에서 부드럽고 화려한 옷을 입으며 사치하는 자들은 로마 권력에 기생하는 자들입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이들과 달리 광야에서 약대 털옷을 입고 지낼지언정 세상 권력의 잘못을 엄히 꾸짖을 줄 아는 자라 했습니다. 또한 26절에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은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라 하였습니다. 선지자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하나님의 권위로 백성에게 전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세례 요한보다는 엘리야나 모세와 같은 자가 훨씬 더 훌륭한 선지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왜 세례 요한을 선지자보다 훌륭한 자라고 하신 것입니까? 어떤 부분이 세례 요한을 선지자보다 훌륭한 자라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세례 요한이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직접 대면하여 보았다는 것에 있습니다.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은 오실 메시아에 대해 희미한 계시의 빛만을 받고 그분이 언제 오실지 모르는 가운데 그분을 기다리며 살았더랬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직접 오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에 대해 증거하였고 또 예수님을 대면하며 그분의 말씀을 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 28절에서 주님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라고 극찬하셨습니다. 왜 세례 요한은 이토록 큰 자입니까? 그것은 세례 요한은 구약의 어떤 성도들보다 더 메시아에 대한 풍부한 계시를 드러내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세례 요한을 이토록 크고 위대한 자로 만들었다 했습니까? 그것은 그의 인격이나 도덕이나 신앙이 아니라 그가 메시아 되신 예수님과 어떤 만남, 어떤 관계에 있었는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본문 28절 하반절에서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였습니다. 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가 세례 요한보다 큰 것입니까? 그것은 인격이나 도덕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성도들은 예수님에 대해 듣고 배우고 믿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비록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였지만 예수님의 사역을 목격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신약의 성도들은 예수님의 계시에 대해 명백하게 듣고 배우고 믿고 있기 때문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가르침을 바르게 배우고 믿는 것은 참으로 큰 복입니다. 그것은 세례 요한보다 큰 자 되게 하는 겁니다. 신약의 성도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구속의 계시를 깨달아 아는 큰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또한 구속의 은혜를 체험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신약의 성도들은 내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값진 것인가를 알아 감사해야 합니다. 본문 29절에 보시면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은 자들은 세례 요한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였습니다. 이에 반해 본문 30절에 보시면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함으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하였습니다. 두 번째 그룹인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은 세례 요한의 세례를 거부했다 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그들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시기 전에 세례 요한을 통해 각 사람에게 회개함으로 복음을 받을 준비를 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은 자들은 세례 요한이 전하는 말씀까지, 즉 예수님이 메시아이신까지 믿고 구원을 얻게 되었은 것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완악한 마음으로 자기 의를 깨뜨리지 않고 회개도 하지 않고 또 예수님에 대한 말씀도 거부하였기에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저버렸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마음의 교만과 또 종교적 자랑을 내려놓고 겸손히 주님의 은혜의 빛 아래 나아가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무지를 깨뜨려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을 배우게 해 주옵소서. 또한 저희 안의 교만과 자랑을 내려놓고 주님의 은혜의 빛 아래 나아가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